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이번에는 어, 농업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칼로리가 부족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자, 칼로리를 채우기 위해서, 그리고 또 퀄리티가 더 좋은 아이, 음식들을 먹기 위해서는 농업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여기 식품에 가보면 이제 배급상자, 냉장고, 시-, 미생물 반죽, 조리대, 파종대 이렇게 다섯 개 종류가 있는데, 이제 배급상자랑 냉장고의 차이는 냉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거든요. 이제 여기 있는 미생물 반죽이랑 이제 조리대로 된 음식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냉장고가 있어야 여-, 영구, 거의 영구적으로 이제 저장이 가능하고요. 배급상자에 계속 놔두게 되면은 이제 음식이 또 썩게 돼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이렇게, 어, 자, 그러면 일단, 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수경 재배 타일, 농장 타일, 수경 농장 타일이 있는데, 이 세 개가 어떻게 된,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죠. 자, 일단은 철거를 여기 세 개를 해놓고, 자, 시설물 세 개 해놓고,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설치를 해볼게요. 자, 수경농장 타일, 농장 타일, 수경농장 타일, 수경 재배죠. 수경 재배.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는, 어, 골무 갈대 씨앗, 이것은 액체가 잠겨 있어야 된대요. 여기, 여기 이렇게 액체가 이렇게 잠겨 있어야 되는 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수경 타일, 그러니까 골, 고물 갈대 씨앗만 심을 수 있네요. 그리고 자, 뭐야? 그리고 이제 수경 농장 씨앗은 이게 먹을 수 있는 벌레 씨, 벌레목 씨앗, 관목화 씨앗, 진눈깨비 밀씨, 판자후 씨앗, 판, 판자후추 씨앗, 핀자 후추 씨앗 이렇게 했는데, 다 이제 여기 있는 씨앗마다, 어, 생산 요구 조건이 달라요. 보시면 알겠지만 온도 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 가스 압력이 백오십, 그리고 여기서 온도도 마이너스 이십삼 도에서 이십삼 도 사이. 다 다르죠? 자, 다시 한번 어, 식품에서 수경 농장 타일이죠. 농장 타일. 자, 이것도 이거랑 똑같아요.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자, 액체관이 이게 필요, 이거는 이 수경 농장은 액체관이 필요해요. 이렇게 이 수경 농장을 통해서 액체가 흐를 수 있는데 이거는 액체가 흐르지 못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농장 타일이라서 별로 추천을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물이 있어야 더 빨리 자, 이제 식물들이 더 빨리 자라는데 이거는 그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철거, 일단 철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일단 철거를 할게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는, 어, 자, 벌레 목샷. 벌레 목샷이 좀 가장 보편화되어 있는 아이, 물건이죠. 그래서 여기 사십삼 개나 돼 있어요. 사십삼 개. 그리고 이게, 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나와 있지 않은데요. 아, 오염된 물. 여기 오염된 물을 먹거든요. 그리고 비료도 먹고, 그리고 가스 압력이 좀 중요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벌레 목샷을 다 설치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어, 여기 있는 오염된 물, 자, 오염된 물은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죠. 그리고 오염된 물에 대한 이제 보급은 끝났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가스 압력을 맞춰줘야 하는데, 가스를 생성하는 게 뭐가 있느냐? 이제 거기서 녹조 탈산기가 될 수도 있고, 음. 하지만 지금 녹조가 백사십팔 킬로그램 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녹조를 캐거나, 녹조를 캐거나, 근데 녹조가 없죠 지금. 그렇게 되, 그러면은, 어, 자, 전해조, 물을 생성하는, 물을, 이 물을 분해해서 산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어, 전해조, 이거를 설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저 연결을 해줍니다. 전선도 연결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깨끗한 물이 필요한데, 자, 액체관, 액체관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게. 아니, 빨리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 액체관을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제 오염된 물도 이거 하나로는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염된 물을 추가적으로 보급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화장실과, 자, 그게 바로 화장실과 샤워대입니다. 샤워대. 샤워대 이렇게 딱 두 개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액체관을 이렇게 두 개를 뽑아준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액체관, 관, 액체관을 만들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그러면은 오염된 물은 다 이쪽으로 모이게 될 거죠. 자, 벌레 목샷 심어, 심어주고, 여기 이산화탄소가 되게 많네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산소를 다시 뽑아내죠. 산소가 이제 밀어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에, 이산화탄소는 아래로 자동적으로 내려가게 될 거고. 자, 보게 되면은 이제 관개를 기다리는 중. 관개라는 건 물이죠. 물 기다리고 있고, 물 대 물 다 보충됐죠? 그래서 여기가 다 가기 전에 알아서 흡수가 다 됩니다. 그래서 이 오염된 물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압력이 이제 충분해졌죠? 자, 압력이 천삼백 그램 정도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그리고 냉장고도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돼요. 이제 음식들이 점점 썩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냉장고도 두, 한 개 정도. 냉장고가 전기가 계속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식물, 또 다른 식물, 그, 아, 뭐, 뭐지? 또, 또 다른, 또 다른 식물이 있는데, 또 다른 식물은 이제 평, 이제 그걸 유지하기 위한 온도가, 어, 십 도예요. 십 도. 마이너, 마이너스 이십삼 도부터 이십삼 도까지. 그러면 추운 곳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 추운 곳에서 이제 경작을 해야 되는데, 그곳이 보통 여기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도, 이 도, 이 도, 이 도, 마이너스 구 도, 마이너스 칠 도 이런, 이런 곳에, 이런 데 근처에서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를 파줄게요. 여기를 본거지로 삼고, 자, 그리고 자, 식품 중에 자, 수경농장, 똑같이 수경농장을 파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양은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채굴도 이렇게 파주고, 걔네들이 알아서 내려가겠죠?
어, 여기 온도 많, 온도 많다. 이산화탄소 많다. 산소도 많고 이산화탄소도 많고. 빨리빨리 해라. 그리고 액체관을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액체관. 깨끗한 물을, 이거는 깨끗한 물을 먹기 때문에 이 액체관을 여기다 먹, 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 토탈 관목화 지금 품질, 풍작이 되고, 자, 수확률도 높고, 자, 다 좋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제 농경에 대한 기본적인 세팅이 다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 자, 이거 조리대라는 게 있는데, 조리대는 어, 좀 더 음식에 대한 퀄리티를 더 높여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조리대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전력 이렇게 해주고, 그럼 여기 저장되어 있는 거, 여기 저장되어 있는 거, 자, 먹거리. 자, 지금 여기에 곤갱이가 되게 많아요. 자, 곤갱이, 곤갱이 튀김 끔찍한 마이너스 이에요. 자, 자, 공, 자, 곤갱이는, 곤갱이 자체는 지금 끔찍, 지금 어, 퀄리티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곤갱이 자체는 퀄리티가 나와 있진 않은데, 어, 아, 곤갱이는 여기, 자, 먹거리를 보게 되면은 품질, 품질이 나와 있어요. 자, 식초에 절인 벌레 마이너스 삼, 자, 와, 벌레 와상 마이너스 삼, 그리고 곤갱이 품질이 마이너스 삼이죠. 근데 이제 곤갱이 튀, 곤갱이를 튀기면 마이너스 이가 돼요. 자, 이거를 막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근데 곤갱이, 근데 여기서 단점은 이천 칼로리를 소모해서 천 칼로리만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지금 안 좋죠. 비효율적이죠.
사실 이제 요리 자체가 다 비효율적이에요. 다 그 효과를 하나 올려주기 위해서 이천 칼로리에서 천 칼로리 쓰고, 참 이거는 도철 열매 천육백 칼로리 써서 천 칼로리 사, 사용하고, 식초에 벌리, 식초에 절인 벌, 벌레 화상 삼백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 소환하고, 다 비효율적이에요. 근데 대신에 수준이 하나 올라, 올라간다는 거, 그 정도? 보관이 오래 된다는 거. 사실 이 조리대는 지금은 되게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사실 이거 지금, 지금 버전에서는 뭐 품질이 낮은 걸 먹어, 먹어도 뭐 이제 막 병이 난다거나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비활, 여기는 비활성화를 해놓고 쓸 일이 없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으로 자, 일, 일반적인 농장에 대한 기초 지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보신 분들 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